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부활의 첫 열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6대 대통령을 지냈던 존 애덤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는 노년에 종종 지팡이를 의지하고 공원을 산책하였다고 합니다. 연세가 많다 보니까 이제 지팡이를 의지해서 산책 겸 공원을 다니셨는데, 하루는 산책을 하시는 중에 아는 지인이 다가와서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면서 아마 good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인사를 했겠죠. 그러니까 애덤스 이 씨는 대답하기를 예, 안녕하십니다. 안녕합니다. 뭐 good morning 그렇게 인사하고 나서 근데 이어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집이 다 낡아서 지붕은 파손되고 벽은 떨어지고 바람에 흔들려서 받침대까지 세웠습니다. 너무나 집이 낡아서 곧 이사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듣기에 아니 대통령까지 지낸 분이 그리고 저 집이 가정 형편이 넉넉한 줄 알고 있는데 사업에 망했나? 뭐 사기를 당했나? 왜 집이 지금 다 낡아서 무너진다 그러지? 이사를 간다면 어디로 간다는 이야기지? 이해가 안 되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물어봤다 그럽니다. 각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사를 가셔야 되겠다니요? 집이 낡았다니요? 아니, 그 좋은 저택이 어떻게 낡았습니까? 그러니까 애담스가 그 사람을 바라보며 한심하다는 듯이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허, 이 사람 모르는구만. 날 좀 보구려 하면서 늙어서 머리가 다 빠진 대머리를 가리키며 하는 이야기가 이것 보라고 지붕이 다 낡았지 않아서. 그리고 자기 옆구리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것 보라고 다 낡아가지고 바람이란 바람은 다 들어와. 바람벽이 낡아가지고 이제 바람에 흔들려 쓰러질 지경이 되어서 지팡이로 겨우 의지하고 있으니 이제 이렇게 어떻게 되겠어? 겨우 너무나 낡은 집이니 곧 이사를 가야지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애덤스 씨는 어디로 이사를 가겠다는 것입니까? 천국으로. 다른 동네로 이사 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이사 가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치고 죽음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아무리 권세를 자랑하고 아무리 건강을 자랑하고 아무리 특별한 의료 혜택을 받는다 하더라도 죽음의 문제 앞에서는 다 두 손 들더라는 것입니다.
천하를 호령하며 그 놀란 부귀영화를 자랑했던 진시황도 다 뼈로 죽어서 한 줌 흙으로 돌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런 우리들에게, 죽음을 걱정하며 사는 우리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앞을 보시면서 오늘 본문 21절로 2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 즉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통하여 선악과를 따먹음을 통하여 이 땅에 사망이 들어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 사는 아담의 후손은 다 이 사망의 그늘 아래, 죽음의 그늘 아래 갇힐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다 아담의 후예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누구도, 저나 여러분 누구도 죽음의 덫을 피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만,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놀란 길을 열어주셨는데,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죽음을 이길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을 정말 참된 복은요, 물질이 아닙니다. 우리가 참된 복은 건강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을 참된 복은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영생을 예수 안에서 허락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란 말씀입니다만, 그러면 이런 놀란 은혜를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야 누릴 수 있는 것일까요? 아무리 좋은 복이 있어도 내 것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 복을 누림에 있어서 꼭 필요한 두 가지 믿음을 살펴볼 텐데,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소유하심을 통하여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한 귀한 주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영원토록 생명을 누리며 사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믿음 두 가지는 뭘까? 네, 잘 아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믿음이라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고린도서에서 바울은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인가요? 충청남도 예산군 덕산에 우리 덕산 우리 권사님, 예, 덕산에서 권사님 계십니다. 수덕사가 있죠? 예, 수덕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 절이 유명한 절입니다. 왜 유명한 절이냐면요, 석가모니의 사리가 그 절 안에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사리를 인도에서 석가모니 사리가 나오는데 그 사리를 전 세계 절에다 중요한 절에 보냈는데 그 사리가 있는 절이 수덕사입니다. 아마 권사님도 모르셨을 겁니다만, 예. 이 사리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요, 사리는 오늘날처럼 화장을 하면 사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500도씨로 요즘 여기 벽제 가면 500도씨로 이렇게 꾸준히 빨리 태워서 사람을 가루로 만드는데요. 그렇게 하면 사리가 나오지 않고 옛날처럼 장작을 쌓아서 시체를 눕혀놓고 태우면 1000도씨 불로 태우면요, 이게 오래 다 탈 때까지 놔두면 뼈가 녹아서 불에 녹아서 동글동글하게 칼슘하고 같이 겹쳐서 사리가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장작을 쌓아놓고 사람을 태우면 사리가 나옵니다. 이 석가모니가 화장할 때 나왔던 사리 중에 하나를 이 수덕사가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제 탑 속에 봉인한다고 하면서 봉인 전에 사람들에게 공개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불교 신자들이 그 수덕사까지, 덕산까지 찾아가가지고 그거 보겠다고 서서 줄을 서서 수백 미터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그걸 보여주면 그 동그란 그 뼈 조각 보면서 헌금을 하고 합장을 하고 감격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그러고 나온다는 것을, 그게 이제 뉴스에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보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 모습을, 그 뉴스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우리나라에 석가모니 사리가 있네? 그런 걸 본 게 아니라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아니 죽어서 이제 뼈만 남은 석가모니를 하나님이라고 신이라고 저렇게 난리를 치니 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죽어서 뼈만 남은 신이 무슨 신입니까? 그리고 죽어서 뼈만 남은 신이 우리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인도의 선교사로 일하던 스탠리 존슨 선교사는요, 그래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인도의 석가모니 무덤이 능수라는 곳에 있는데 그 능수에 석가모니 무덤이 있다고 자랑하면서 한 불교 신자가 와서 이야기하기를 석가모니 무덤이 있다고 자랑하면서 깐죽거리며 뭐라 그러냐, 예수님은 빈 무덤밖에 없다고 그러죠. 예수님 무덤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그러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한심한 듯이 말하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 무덤 다 비어 있습니다.
그러나 비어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죽음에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복음의 시작은요, 빈 무덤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빈 무덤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당장 초대교회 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한 복음만 봐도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거짓말하지 말라, 정직하게 살아라, 여러 가지 말씀을 합니다만, 그러나 그 당시 그들이 전한 복음은 그렇게 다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은 뭐냐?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앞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시작. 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베드로가 전한 복음의 말씀인데요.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믿지 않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말한 건 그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는데 하나님이 그분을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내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죽는 것도 보았고, 그 예수님이 무덤 문을 여시고 살아나시는 것도 보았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것도 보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본 것을 지금 증언하고 있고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증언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8절 말씀에 보면요, 자신이 그처럼 복음의 목숨을 걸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고린도전서 15장 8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바울이 왜 자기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한다고 그럽니까? 왜 안짱다리에 간질에 병이란 병은 몸에 여러 가지 안질에 눈도 잘 안 보이지, 다리는 안짱다리지, 그 불편한 몸을 입고 왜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도 말합니다. 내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돌아가셨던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직접 나타나신 것을 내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요, 더 이상 핍박을 받든 위협을 받든 가난하든 부하든 이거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처럼 물질 어려워지면 조금 힘들어지면 힘드니 뭐니 하나님 원망하며 불평하며 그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목숨을 위협하는 위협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직접 부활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직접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맡았던 요한 사도 빼놓고는 다 순교하지 않았습니까? 초대교회 일곱 집사 다 목이 잘리고 창에 찔리고 도끼에 찍혀서 그렇게 다 순교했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순교할 수 있었습니까? 목숨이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이 순교할 수 있던 이유는 뭐냐? 보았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모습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6장 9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로마서 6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그는 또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죽음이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시며 죽음조차도 그 앞에서 꼼짝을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또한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믿는 자에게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주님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자에게 부활의 아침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뭐 성인이라고, 똑똑한 분이라고, 위대한 분이라고, 예수님은 지혜 있는 분이라고, 지혜자라고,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라고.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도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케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부활절 아침에 먼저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시는, 어리석게도 이 자리에 나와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주님이라 고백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성도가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시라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소유하셔서 그 믿음으로 부활의 아침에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또 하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기초되는 믿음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아멘. 어떤 믿음이라고요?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우리 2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냐? 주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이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속한 자도 부활할 것이라는 말씀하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은요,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은 예수님 혼자만의 사건이 아닙니다. 만약 예수님 혼자만의 사건이라면 저와 여러분 소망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부활을 하셨지, 우리는 인간의 아들, 아담의 후손인데 어떻게 우리가 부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열매가 되셨다고 말입니다. 첫 번째 열매가 맺혔으니 두 번째, 세 번째, 만 번째, 천만 번째 열매도 맺힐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로 활동하셨던 전국 기자협회 의장도 하셨고 신관의 회장도 하셨던 월남 이상재 선생님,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분은 장로님이십니다. 이분이 독립운동을 하시다가 잡혀서 감옥에 갇혔을 때 두드려 맞고 이 수갑을 차고 앉아 있는데, 연세가 많으신 분이 두드려 맞다 보니까 몸이 많이 허약해져서 이제 조금 고통 속에 앉아 있는데 일본인 기자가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인도 간디는 평상시에 100세를 산다고 늘 말을 했다고 합니다. 또 누구는 얼마를 산다고 얘기했답니다. 누구는 얼마를 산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선생님은 몇 년을 사실 것 같습니까? 물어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본인 기자가 왜 이런 말을 물어봤을까요? 아무 생각이 안 나십니까? 왜 물어봤을까요? 아, 지금 두드려 맞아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데 오래 살고 싶으면 협조하라는 겁니다. 일본에. 예? 협조하라는 겁니다. 오래 살고 싶으면 협조하라고. 예? 얼마를 사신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오래 살고 싶으면 협조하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이상재 선생님께서는 그 기자를 바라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유명한 이야기죠. 무슨 쓸데없는 소리. 사람이 한번 나오면 영원히 사는 거지 죽기는 왜 죽어? 그러자 일본인 기자가 허! 그러면서 아니, 사람은 죽는 건 정한 이신데 안 죽다니요. 어? 어떻게 안 죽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이 이상재 장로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다는 겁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부활을 누리며 영원히 살 것이다. 나는 영원히 살 거야. 나는 주님과 함께 부활의 아침에 영원히 살 거야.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부활의 아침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영원히 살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말씀이죠. 부활할 때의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냥 부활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아니라, 저는 참 억울한 생각을 가졌던 게 언제냐면 옛날에 성지순례를 가다가 우크라이나라는 나라를 처음으로 그쪽을 간, 그 경유해서 비행기가 잠깐 이스라엘로 가기 전에 경유해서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렸었는데, 이집트로 가기 전에 내렸었는데 한 3시간 있었는데 참 마음에 좀 하나님 앞에 섭섭함을 느꼈습니다. 왜 느꼈냐면요, 백러시아계 여자분들, 남자분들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정말 이쁘더라고요. 예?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눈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다 거울 보니까 이게 너무 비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부활하면은, 이렇게 부활해서 하면은 부활도 좋지만은 천국 가서도 부활해서도 계속 자격지심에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보시면 제 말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놀라운 말씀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20절로 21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천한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천사도 흠모할 정도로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 이 추한 모습, 늙고 추한 모습이 아니라 천사도 흠모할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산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모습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게 부활의 아침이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42절로 44절 말씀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면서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부활할 때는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신의 몸, 썩고 늙고 추한 몸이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덤을 바라보며 늙음을 바라보며 인생길이 황혼적인 기운을 보며 두려워하며 인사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신령한 몸을 입을 시간이 기다리고 있고, 주님께서 우리를 영광 가운데 변화시킬 줄 그 부활의 아침이 기다리고 있고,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을 찬양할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 주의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분명할 때 저와 여러분들도 그 아침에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활절 하면 예수님 살아나셨네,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500명의 성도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부활의 아침을 나도 동참하기 위해서 순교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그분들의 믿음을 본받아 부활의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며 나도 부활할 것이라는 걸 믿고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아니하여서 부활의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도 그 영광의 자리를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신령한 몸을 입고 기뻐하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집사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 집사님도 부활하실 줄 믿습니다. 신령한 몸을 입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옆에 분. 지금 이 모습이 아니라 천사도 흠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0절로 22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셔서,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셔서 세월이 흐른다고 늙어간다고 안타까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부활의 아침을, 영생의 아침을 기대하며 오늘도 찬양하며 인생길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